네, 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출애굽기 13장 21절 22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출애굽기 13장 21절 22절까지 말씀, 우리 두 절 말씀 그리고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출애굽기 13장 21절 22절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야훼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을 가지고 낮에는 구름기둥과 밤에는 불기둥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은혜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해서 광야 생활로 이제 시작이 되는 그 과정이 있는데, 우리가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보면 성경에도 보면은 이게 원래 이제 가나안 땅으로 하면 지금으로 하면 우리로 말하면 직선거리, 뭐 요즘 말하면 내비게이션, 뭐 티맵이 알려주는 제일 빠른 길, 이걸로 얘기하면은 며칠 정도 가냐면 열하루면 간다고 합니다. 열하루. 그래서 신명기 1장 2절을 보면 호렙산에서 세일산을 지나 가데스바네까지 열하루길이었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열하루면 갈 수 있는 길을 몇 년 걸린 거예요? 40년 걸렸어요. 40년. 그런데 왜 열하루 길을 갈 수도 있는데 왜 하나님께서 이 편한 길을, 빠른 길을 안 가고 이렇게 우리나라로 말하면은 이게 뺑뺑이 돌리시 돌렸느냐? 그걸 보면은 출애굽기 13장 17절부터 18절까지 말씀을 보면은요, 바로가 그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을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 말씀하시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음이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이 홍해 광야길로 돌려 백성들을 인도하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대열을 지나 나올 때에 되어 있습니다. 이 출애굽기 13장부터 13장 17절부터 18절의 말씀이 하나님께서 전쟁을 하게 되면 이 백성들이 전쟁을 하면 무섭고 또 두려운 마음이 있어서 다시 어우 나 광야 생각 안 갈래요, 나 갈 거예요 라고 그런 마음이 들까봐 하나님 미리 아시고 열하루 길을 가지 않고 다른 길로 돌리셨다는 거죠. 그런데 왜 40년을 돌렸어야 예수님 하나님께서?
왜 40년이면 그냥 밑도 끝도 없이 된 게 아니라 이 민수기 14장 34절을 보면은 너희는 그 땅을 정탐한 날수인 40일을 하루를 1년으로 쳐서 그 40년간 너희의 죄악을 담당할지리니 너희는 그제서야 내가 싫어하면 어떻게 되리는지를 알리라 하셨다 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냥 한 것이 아니라 우리 40일 동안 정탐하고 오잖아요. 12명의 그 대표자가. 그래서 여호수아와 갈렙만 긍정적인 대답을 했는데, 그리고 나중에 들어가기도 이 여호수아하고 갈렙만 들어가는 은혜를 누리잖아요. 20세 이상인 장자들은 다 죽고 없어지는데 그 나머지 20세 미만의 사람들은 들어갑니다. 20세 이상은 누가 들어간다고요? 여호수아하고 갈렙만 들어가요. 근데 그 근거는 40일 동안 그 길을 40일 동안 다녀왔는데 그걸 하루를 1년으로 생각해서 이 40년 동안 하나님께서 광야 생활을 하게 해주신 거죠. 그래서 광야 생활을 걷게 하신 또 이유는 뭐냐? 신명기 8장 2절을 보면은 네 하나님 야훼께서 이 40년 동안 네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40년 동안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렇게 뺑뺑이 돌리듯이 여러 가지 일을 겪게 하신 것은 그 마음을 낮추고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또 우리를 시험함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는지 아니하는지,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그거를 단련시키려고 40년을 돌렸는데, 여러분 보시면 알지만 들어간 다음에 어떻게 해요? 홍해를 건너고도 마라의 쓴물이 있는데도 벌써 아 이게 무슨 말이게 써서 어떻게 먹어요? 바로 나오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나도 잘 아시는 거죠. 여러분 보시면 알지만 또 광야 생활을 잘했던 사람들이 또 광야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열심히 하던가요? 처음엔 잘하는 것 같아요. 우리 여리고성이 무너질 때는 다 무너서 아 뭐 있는 것 같이 그리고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막 이랬지만 나중에 아이성을 보니까 어떻게 해요? 아유 내가 이 큰 걸 싸웠는데 이 조그만 거 아유 하나님 계세요. 우리가 알아서 싸울게요. 그런 교만함이 나오더라는 거죠. 항상 크거니 작거니 중요한 것이 아니라 크고 작은 문제는 우리가 판단하는 것이고 어떤 일이든지 우리 앞에 닥쳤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나라 말 저기 속담인가 그것도 있지 않나요? 호랑이는 뭐 토끼를 잡을 때도 열심히 최선을 다한다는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그런 얘기가. 그러니까 작은 거 크고의 문제가 아니라 주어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의 자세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이 삶을 살아가는데 첫 번째로 이 광야 생활의 핵심은 무엇이냐? 순종이라는 거예요. 순종. 목사님 이게 순종이 무슨 말이에요? 순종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라가는 거죠.
낮에는 구름기둥, 밤엔 구름기둥으로 있는 것은 아무데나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광야생활 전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구름이 많긴 하지만 그 이스라엘 백성 60만 되는 사람, 그 사람들 그 위에만 있는 거예요. 나머지는 없어요. 그러니까 만나와 메추라기가 있다고 하는 것은 구름이 있는 그곳에, 구름기둥이 있는 곳에, 불기둥이 있는 곳에 있는 거죠. 여러분, 이 시간에 여러분이 이곳에 예배하는 것, 이곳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내릴 줄 믿습니다. 여러분, 먹구름이 있으면 그 안에서 비가 내리는 거잖아요. 먹구름이 있는 그 안에만. 다른 곳은 비가 내리지 않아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구름기둥과 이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도우심과 역사하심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환경으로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인데 출애굽기 13장 21절에는 야훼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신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밤에도 가게 하시고 낮에도 가게 하시고. 왜? 어휴, 목사님, 그 낮에는 일하는 건 그렇다 치더라도 밤에는 자야 되지 않아요? 그렇죠. 자야 되죠. 하지만 하나님 필요하시면 움직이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또 낮에도 하나님이 움직이라고 하면 움직였고 있으라면 있은 거예요. 뭘 보고 움직였냐? 이 구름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그때 짐을 싸는 거. 지금 말하면 텐트같이 다 치고 있다가 움직이네 그러면 붕, 붕 울리면 아, 구름이 움직이니까 빨리 정리하랍니다. 착착착착 정리해서 어디로 가야 돼? 저쪽으로 하네. 착착착착 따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가다가 멈추면 붕, 붕 또 이렇게 나팔을 불면 여기서 우리가 하나님 멈추라고 하시네요. 여기서 우리 지냅시다. 그래서 또 텐트 치고서 장막을 치고서 거기서 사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서 아유, 나는 날 더운데 그냥 여기서 있을래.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구름길이 없는 사막에 혼자 있다라고 하면은 얼마나 버티겠어요? 한두 시간은 버티겠죠. 뭐 그래요. 하루 이틀은 버티겠죠. 얼마나 버티겠어요? 그 삶은 생명이 보장되지 않는 그런 어려움이 있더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보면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에덴 동산이 가장 좋은 것이라고 저도 얘기했고 많은 사람 얘기하지만 광야 생활만큼 에덴 동산에 하나님이 도와주신 그 은혜를 우리가 느끼는 우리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할 때도 기도할 때도 얘기하잖아요. 환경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신 곳과 계시지 않는 곳이 중요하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광야 생활을 할 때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그곳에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이 있는 그 표적이 있는 구름기둥과 불기둥이기 때문에 그곳이 어렵지 않는 곳이고 더욱더 기쁨이 있는 곳이고 감사가 넘쳐나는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1장 33절을 보시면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한 것이라 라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구름기둥과 불기둥 먼저 가셔서 그를 따라가면 그 안에서 이 광야 생활이 괴롭고 힘든 것이 아니라 기대가 되는 삶, 은혜의 삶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오랫동안 머무른 경우도 있었고 어떨 때는 정말 짧게 있다가 움직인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짧은 시간, 멈춘 시간, 그 시간은 누가 움직이는 건 누가 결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결정하시더라. 그러니까 우리가 이 광야 생활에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은혜가 있을 때 우리는 축복의 증거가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2인 삼각경기 같이 우리가 이 운동회 때 많이 보시잖아요. 두 명이 어깨 동무하고 발을 묶어가지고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고 가잖아요. 한 명이 빨리 간다고 하면 어떻게 해요? 넘어지는 거예요. 빨리 가질 못해요. 결국엔 천천히 가는 것 같지만 구령을 붙여가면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면은 어느새 가장 먼저 도착하는 그런 승리의 기쁨을 누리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 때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더 넘쳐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유 빨리 가야 돼 뭐예요? 아, 나 먼저 갈래요. 갈 수는 있겠지만 어떻게 해요? 넘어지는 거예요. 빨리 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하나 둘 하나 둘 할 때 갈 때 은혜가 있는 거죠. 우리가 잘 아는 성경에도 나오는 에녹도 하나님과 동행하니까 어떻게 해요? 죽음을 보지 않는 그 은혜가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과 동행하니까. 우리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누릴 줄 믿습니다. 구약시대는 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했지만 신약시대는 마태복음 1장 23절을 보시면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임마누엘의 하나님이라고 하죠. 임마누엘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그래서 이 신약시대는 예수님을 보내주시면서 봐봐, 예수님을 보내줬다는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는 거다. 예수님이 얘기하잖아요. 하나님 못 봤니? 걱정하지 마. 나를 보면 하나님을 본 거야 라고 얘기하잖아요. 마찬가지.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분명히 나타나는 것이 신약시대에 나왔다라고 하면 지금은 무슨 시대라고 해요? 성령시대라고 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계셨다가 십자가에서 피와 물을 다 쏟고 돌아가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40일 동안 계시다가 천국으로 올라가셨, 승천하셨죠. 재림이라는 것은 다시 오는 거죠. 누가 물어보죠. 초림이 뭐냐고.
초림이 먼저 오신 거고 재림은 다시 오신 거죠. 다시 내려오시는 거. 그래서 그 다시 오실 그날을 우리가 기대하면서 기도하면서 준비가 되는 우리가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명이 있을 때 오실 수도 있고 생명이 또 우리가 영원히 천국 간 다음에 오실 수도 있고 그거는 뭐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고 기도하시면서 누굴 보내주셨어요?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셨다는 거예요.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성령 시대라고 하기 때문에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시고 의지하면서 성령님과 인격적인 만남과 교제가 있는 나와 함께하는 성령님이 함께하실 때 우리의 삶이 이 광야 생활, 어려운 생활하는 이곳이 같지만 가장 축복의 시간이고 은혜의 시간이고 감사의 시간일 줄 믿습니다. 여러분, 광야 생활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이 성경 말씀을 보면 정말로 하나님이 더욱더 모든 것을 세밀하고 정확하게 인도해 주신 것을 우리가 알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세상 끝날 것 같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하나님 인도하심 따라 사는 것처럼 지금은 성령 시대니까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 삶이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날마다 새로운 은혜예요. 새로운 은혜. 여러분, 밥을 갓 지어서 지어놓으면 어떻게 돼요? 맛이 좋아요, 안 좋아요? 맛이 좋죠. 그래서 제가 예전에 얼마 전에 샀어요. 한 1년 전에 뭘 사냐면 가마솥을 샀어요. 가마솥. 딸랑딸랑 하는 거. 예전에 저거 뭐죠? 이렇게 그 대리석 같은 걸로 샀는데 누가 달라고 해서 그냥 주고 또 새로운 걸 샀는데 얼마 전부터 우리 아들하고 그걸 먹었어요. 밥을 지어 먹었어요. 처음에 먹을 때 아, 아빠 이상해 막 그러더니 누룽지가 있고 하니까 아주 맛있다고 난린 거예요. 그래서 아빠 오늘은 안 해줘? 오늘 해줄게. 얘가 미리 얘기해야 돼. 이거 쌀을 불려야 돼. <laughs> 그래서 딱 해서 먹으면은 누룽지도 먹고 있고 아주 재밌게 맛있게 먹어요. 그래서 우리 딸이, 아들보다 딸이 아빠 맛있어 맛있어. 그러니까 또 부모라 또 더 하고 싶은 거예요. <laughs> 제 아내가 아 너무 그러지 말라고 막 그렇게도 하는데 갓 지어낸 밥이 가장 맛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이제 식당에서도 식사하다 보면은 아 이건 나중에 먹게 포장해 주세요. 그러면 가지고는 오는데 냉장에 넣어놓고 드세요. 이게 뭐지? 아, 이거 언제 적 거야? 저도 버린 적 많아요. <laughs> 마찬가지로 우리가 가장 맛있는 거는 그 자리에서 하는 거예요. 신선하게 먹는 게 가장 좋은 거잖아요. 그죠? 어떤데 제가 그 옥수수 딴 데서 바로 쪄서 먹었더니 아무것도 안 넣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바로바로 한 게 제일 신선하고 맛있는 거죠. 오늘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주신다. 이게 바로 가장 신선한 거예요. 그런데 아시다시피 만나는 하루가 지나 먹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대신 이제 안식이라 우리로 말하면 지금 주일을 지낼 때 그때 해놓고는 매일매일 이렇게 그걸 걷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세밀하게 어떻게 해요? 가장 좋은 것을 주시더라는 거예요. 만나와 메추라기로. 여러분, 만나와 메추라기 우리가 이 광야 생활할 때 먹는 걸로 다 우리가 기억을 하잖아요. 만나는 이 나중에 그 가나안 땅까지, 그 앞까지 갔을 때까지 하나님이 주셨어요. 근데 메추라기는 얼마나 주신지 아세요? 네, 써왔어요 여기. 매일같이 주셨을까요? 예? 매일같이 주셨나요? 이거는 어디 갔냐? 적어놓은 게 안 갖고 왔나 봐. <laughs> 이렇다니까 내가. 이게 한 달 동안만 됐어요. 한 달 동안 하나님께서 한 달 동안만 주셨어요. 그리고 만나는 계속 주셨어요. 그리고 정말 고기 먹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 두 규빗이니까 이게 한 규빗이거든요. 팔뚝 이게 길이 두 개니까 이만큼 내 허리만큼 고기가 쌓인 거, 메추라기가. 하나님 확 불었어요. 야 먹어봐 아주. 어? 먹고 죽어봐 속된 말로. <laughs> 그렇게 가득 주신 거예요. 하나님 한 달 동안. 어우 됐어요. 막, 이빨이 껴가지고 먹을 수도 소화도 안 돼요. 막 이렇게 하나님이 주셨어요. 만나 메추라기로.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 보시면 정말 하나님이 계시는 곳은 광야도 문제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신선하고 좋은 곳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예요. 또한 예수님은 뭐라고 해요? 생명의 떡이라고 그러죠. 하늘에서 보내신 생명의 떡. 그래서 생명의 떡을 항상 우리가 함께 한다고 하면 신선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은혜를 내가 누릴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도 똑같고 옷도 똑같고 모든 것 똑같지만 날마다 시간을 주면서 새로운 시간을 주시잖아요. 여러분 지금 11시 26분인데 어저께 11시 26분하고 오늘하고 같나요? 위치가 다 똑같다고도 다르다라는 거예요. 새로운 것을 주시는 거예요. 신선하게 신선하게. 그래서 새벽에도 보면 공기도 어떻게 해요? 신선하잖아요. 항상 우리가 신선한 것을 하나님이 주시는 우리의 삶이고 우리는 그 축복을 분명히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세요. 또 만나는 또 희한한 게 뭐냐면 해가 뜨고 쪼이면은요 이것이 이슬 같은 그 모양인데 쪼그라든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게 뭐 이제 보니까 3mm 정도 되는 그런 쌀알 같은 좁쌀보다 큰 그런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빻아서 쉽게 얘기하면 밀가루 같이 만들어서 뭐 구워도 먹고 쪄도 먹고 뭐 이렇게 만든다는 거죠. 그 만나가. 그런데 불에서도 이기고 그렇게 익히는 건데 햇빛이 조금 든다고 해서 그게 싹 사그라진다는, 얼음같이 녹아진다는 거예요. 희한하죠. 그게 바로 하나님 은혜라니까요. 예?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규칙에 따르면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모르는 척, 난 내일 귀찮으니까 내가 걷어놓고 있지. 그러면 나중에 얼음이 녹으면 막 잘 녹으면 좋은데 이상한 거 막 녹으면 이상하잖아. 냄새도 나고. 그렇게 막 썩은 냄새가 막 난다는 거예요. 막 이렇게 물이 이렇게 있어서 하루가 지나면 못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하나님은 우리에게 신선한 것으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있고, 하늘에서 내리는 떡과 같이 예수님을 보내줌을 통해서 우리가 신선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해서 그 프레시하다는 그 은혜를 누릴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예배할 때 신선하게 은혜를 받는 거죠. 어제 은혜랑 오늘이랑 같나요? 달라요. 오늘 은혜랑 내일 같나요? 달라요. 왜? 일단 내 마음이 다르기 때문에 다르고, 또 주위 환경 때문에 다르고, 또 누가 말씀을 전할 때 다르고, 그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그 신선한 그 은혜와 축복이 더욱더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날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큰 은혜와 축복이죠. 그래서 날마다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주세요? 새로운 은혜를 주세요. 새로운 은혜. 새로운 은혜를 오늘도 누리는 우리 삶이 될 줄 믿습니다. 또 세 번째는 안정된 평안한 삶과 의식주가 해결된 삶이에요. 여러분, 요즘에 납골당이 많잖아요. 납골당이 좋은 것인지 이게 잘 관리라는 것이 어떤 건지 보면은요, 뭘 보고 아냐 그러면 누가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온도와 습도가 잘 조절이 돼야 된다 하더라고요. 이게 일정 온도가 돼야지, 안 그러면은 이 안에 있는 것이 썩어버리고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재정이 좀 좋은 데가는 이 온도가 이런 것이 일정하기 때문에 문제되지 않는데, 이런데 좀 열악한 데 가면은 그런 데 하면 이 온도와 습도가 조절이 안 돼서 굉장히 시간이 지나면 굉장히 안 좋아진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박물관 같은 데 보면 여러분들 아세요? 박물관 같은 데도 보면은 온도와 습도가 굉장히 조절이 잘 돼 있어요. 그리고 뭐 고미술품, 뭐 요즘 뭐 그 명품 같은 데 보시면 손으로 못 만지게 해요. 어떻게 해요? 장갑 끼고 만나. 이 종이 하나를 해도 그렇게 신경을 쓰거든요. 근데 성경에 나와 보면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옷이 해이지 않고 신발이 닳아지지 않는 그 은혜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신명기 8장 4절을 보면 40년 동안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다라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축복을 해주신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내가 이 옷을 입었는데 쉽게 얘기해서 40년 동안 빨지도 않았는데도 문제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옷이 헤어지도 않아요. 여러분, 만약에 내가 이걸 계속 이렇게 하고 다닌다고 1년 뒤에 여기 옷이 어떻게 됐어요? 헤어지죠. 1년만 지나도. 1년도 아니고 몇 달만 지나도 아, 목사님 저 이상한 버릇이 맨날 이러고 다녀. 여기 헤어졌네. 이럴 거예요. 근데 40년 동안 옷이 헤어지지도 않고 발이 이 의복이 문제가 되지 않는 그 은혜를 주셨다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최적의 조건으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셨다는 거예요. 옷이, 신발이 닳지 않도록. 여러분, 좋은 신발도 오랫동안 걸으면 어떻게 해요? 막 닳아요. 그래서 구두에 남자들은 뒤에 뭐 반달인가 달아서 더 뭐 3,000원에서 막 달잖아요. 더 그걸 맞춘다고.
그런데 40년 동안 그 떼약볕을 갔는데도 그런 변화가 없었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 우리에게 최적의 조건을 만들어주시는 환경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광야가 무서운 게 아니라 하나님이 안 계신 게 무섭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면 만나 메추라기 문제되지 않아요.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옷은 헤어지지 않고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최고의 것으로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 지금은 성령 시대이기 때문에 성령님과 함께한다고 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분명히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믿고 의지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통해서 영이 회복됨을 통해서 하나님과 영적인 교류가 시작이 되었고, 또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보혜사 성령님을 알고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시고 의지하면서 성령님과 동행을 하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광야 생활을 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걱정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왜요? 성령님과 함께하는 광야 생활이기 때문에 문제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만나 메추라기 주실 것이고 옷이 헤어지는 그 기쁨도 주시고 가장 최고의 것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멈춰야 될지 가야 될지 아는 그 은혜를 우리 삶 가운데 분명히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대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지금 이 상황에서 구름 기둥이 필요한지 불 기둥이 필요한지, 나는 불 기둥이 필요한 것 같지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구름 기둥 인도해 주시는 것이 맞다고 하면 그것이 가장 최고의 것이라는 거예요. 기도할 때 내 뜻이 아닌 하나님 뜻을 이루는 그 은혜가 있다는 것은 나보다 더 큰 뜻, 나보다 더 나를 생각하시는 하나님의 계획과 그 인도하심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온전히 주님을 맡기고 의지하고 바라보면 우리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어느 기둥이 필요한지, 어떤 것이 환경이 필요한지 나보다도 더 하나님이 알려주시고 가장 신선한 것으로 좋은 것으로 응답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응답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면 절대 문제되지 않고 하나님이 안 계시다면 아무리 좋은 것도 문제가 되지 그런 환경이라는 거 잊지 않고 오늘도 결단하고 더욱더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고 의지하는 우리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어려운 일이 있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성령님 함께 하시니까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만나와 메추라기로 옷이 헤어지지 않는, 신발과 의복이 헤어지지 않는 그 축복을 우리 삶 가운데 분명히 풍성하게 나타낼 줄 믿습니다. 그것을 모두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될 줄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오니 성령님 도와주시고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크고 놀라운 비밀이 임하고 환경에 축복 주시고 항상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크신 은혜와 축복이 임할 줄 믿습니다. 주여 아버지 도와주시고 더욱더 우리 삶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게 도와주시고 주님 예배한 축복을 마음껏 누리게 도와주시고 더욱더 주님 안에서 풍요로운 삶, 베푸는 삶을 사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